안녕하십니까. 지금 문형배가, 문형배가 이제 그 순천대에 가서 또 뭐라고 했냐. 지금 우리 탄핵 심판할 때요, 국무회의 씨씨티비 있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당연히 이건 확인해 봐야 되잖아, 씨씨티비가. 국무회의가 제대로 적법하게 개최됐냐, 안 됐냐, 정족수가 왔냐, 안 왔냐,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당연히 이거는 씨씨티비가 있다면 당연히 검증해서 씨씨티비를 보고 심리를 해야 되잖아. 근데 이걸 졸속으로 하다 보니까 씨씨티비를 안 본 거예요. 그때 정청래 법사위에서도 안 내고, 그 다음에 대통령 변호인단에서는 뭐 미리 낼 필요 없어서 우리가 또 안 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렇더라도요. 그렇더라도 이게 직권으로 원래 그 헌법, 헌법재판소에서 직권으로 이제 그 씨씨티비를 요구할 수가 있거든요. 내라고. 이것도 안 왔다면 이게 재판이 너무 졸속으로 끝난 거 아니냐. 왜? 이 대통령 파면이라는 탄핵이라는 진짜 중요한 판결인데, 이런 경우라면 이게 진짜 신중하게 모든 절차를 대공지정, 지극히 공정하고 바르게 절차를 진행해야 되잖아. 대공지정. 근데 졸속으로 이것도 심리 안 하고, 그러면 이게 씨씨티비도 안 보고 국무회의가 뭐 실질적으로 있었니 없었니 실제로 없었다 이렇게 판결하면 안 되잖아요. 이거는 상식이잖아. 근데 이놈들이 헌재가 이것도 씨씨티비도 안 보고 국무회의가 실질적으로 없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판결하면 이건 재심 사유 아닙니까? 이거야말로 이게 절차 하자가 있는 거 아닙니까? 씨씨티비도 안 보고 국무회의가 없었다 이렇게 판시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 이게 이제 큰 이슈가 되니까 문형배가 어제 순천대학 가가지고 이놈이 정치하려고 하는지 요즘 이게 엄청나게 티비나 언론에 많이 나오고요. 강의도 많이 다닙니다. 자기가 이재명이가 한 자리 줄 줄 알고 헌법재판소장. 근데 이거 토사구팽 당해버리잖아. 김상환이가 헌재 소장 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데 자기가 어디서 뭐 그래도 국회 뭐 어디 한 자리 하려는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강연 또 이게 뭐 방송 출연하고 있는데, 문형배가 이 씨씨티비를 안 보고 판결한 거 이게 졸속 아니냐 이런 이제 지적이 있으니까 순천대학교에서 뭐라고 했냐 이렇게 말했네. 그걸 봤다고 결론이 달라지겠느냐. 참 웃긴 놈이네. 어차피 윤석열은 탄핵인데 씨씨티비를 본다고 결론이 달라지겠느냐. 그러니까 자기는 미리 결론 내려놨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자백 아닙니까? 이런 놈이 판사가 되겠습니까? 미리 윤석열은 탄핵이다 결론 내려놨고 씨씨티비를 보나 안 보나 결론이 달라지겠느냐? 달라져야죠. 왜냐하면 국무회의를 거치냐 안 거치냐가 제일 중요하잖아. 계엄에서 절차적 요건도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걸 가지고 얼마나 국무회의 제대로 안 했다고 얼마나 난리치냐고.
그거 중요하잖아요. 국무회 계엄의 절차가 적법한 요건을 갖추냐 안 갖추냐, 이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냐고. 계엄의 내용이야 대통령이 고유한 판단이고 절차는 거쳤냐 안 거치냐, 이게 가장 핵심인데 이걸 심리하나 안 하나 결론이 뭐 달라지겠느냐. 어차피 윤석열은 파면이라고 우리가 결론 내려놨는데 굳이 뭐 씨씨티비를 보나 안 보나 뭐가 달라지겠느냐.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문형배가 늘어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놈이 한 발짝 더 나아가가지고 뭐라 했냐. 아이고요, 그때 씨씨티비 봤으면 한덕수도 탄핵했을 겁니다. 이러고 있는 거야. 왜냐면 씨씨티비에 보면 뭐 한덕수가 선포문을 막 보고 이야기하고 뭐 이런 게 노니까 참 웃기잖아요. 재판이 뭐 탄핵 재판이 장난입니까? 씨씨티비를 봤으면 한덕수도 탄핵됐을 건데 씨씨티비를 안 봐가지고 한덕수는 탄핵을 면했다. 근데 윤석열은 어차피 탄핵 결정해놓고 했기 때문에 씨씨티비 보나 안 보나 달라질 게 없다. 이런 망은 이게 재판입니까? 개판입니까? 이거는 재판이 아니고 개판이야, 개판. 씨씨티비를 제일 중요한 걸 절차 심리도 안 해놓고 이제 와서 어차피 윤석열은 탄핵인데 그거 본다고 뭐 달라지겠습니까? 이런 게 망언을 놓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게 더 나아가가지고 황당하게 이거 봤으면 한덕수도 탄핵했을 겁니다. 씨씨티비 봤으면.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씨씨티비 안 봐가지고 대통령이 권한대행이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하는데 씨씨티비 심리를 안 해가지고 그럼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고 씨씨티비 봤으면 한덕수까지 탄핵되는 겁니까? 참 이게 진짜 저는 재판을요 이런 식으로 졸속으로 하면 안 되잖아. 한 나라의 대통령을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일개 판사들이 재판관들이 탄핵 파면하는 거잖아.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잖아. 그럼 철저하게 심리해서 제대로 심리해서 시시비비를 가려야지 국민들이 납득이 되고 판결에 승복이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졸속으로 주먹구구식으로 미리 결론 정해놓고 짜맞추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심리해서니 우리 국민 중에 과연 절반이, 절반 가까이는 특히 자유파 보수는 도저히 승복할 수가 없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재판이 너무 황당하잖아요. 문형배 말이 웃기잖아요. 그리고 총리 권한대행 탄핵도 얼마나 중요한데 그때도 한덕수 그러면 탄핵 심리할 때는 왜 안 봤냐 말이야. 왜 안 봤냐고. 증거란 게 꼭 뭐 원고나 피고가 갖다 줘야만 보는 게 아니고 법원에서도 중요하다 싶으면 법원에서 혹시 씨씨티비 없습니까? 네, 이걸 성명권이라 그래요. 성명권. 야, 문형배 성명권이 뭔지 알지? 야, 너가 그걸 요구할 수도 있잖아. 양쪽의 당사자한테 증거 내라고.
한덕수든 누구든 국무회의 왜 씨씨티비가 있는 거 알면서 왜 내라고 안 하고, 한덕수는 그러면 일부러 내라고 안 하고 탄핵 기각했냐? 그것도 웃기잖아요. 기각된 거는 뭐 맞다 하더라도 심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 와서 심리했으면 그 씨씨티비 봤으면 한덕수도 탄핵됐을 거다. 그 말 자체가 얼마나 부끄러운 이야기입니까? 코미디 아닙니까? 코미디. 전 세계가 이거 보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때 뭐에 쫓기듯이 재판을 막 처음에 한 두 달 동안은 완전히 막 그냥 하루 일주일에 뭐 두세 번씩 쫓기듯이 막 졸속으로 해놓고요. 그 나중에 기각될 것 같으니까 선고를 안 하고 막 한 달씩 그냥 선고 안 하고 미뤄버리고, 이게 무슨 재판이래. 처음부터 좀 신중하게 하고 선고도 정상적으로 해야지. 처음에는 막 졸속으로 두 달 만에 다 끝낸다고 난리 쳐가지고 종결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기각될 것 같으니까 뭐 오 대 사, 사 대 오 이런 식으로 기각될 것 같으니까 협박해서 선고 안 하고 계속 촛불 압력하면서 만장일치로 결국 만들어버린 이게 문형배 아닙니까? 문형배 이자가 지은 죄는 천추에 용서받지 못합니다. 이자가 요즘 이재명한테 뭐 토사구팽 당해가지고 이재명한테 삐져가지고 계속 뭐 이재명을 공격하고 있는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이재명 민주당이 사법부를 파, 파괴하려고 한다. 사법개혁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러면서 이재명이 뭐 또 헌법책 좀 읽어봐라. 뭐 입법부가 사법부 위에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 이재명을 대해서 쓴소리, 이거는 이제 이재명한테 섭섭함을 느낀 거예요. 한 자리도 안 주니까. 이재명의 연수원 동기가 거의 여덟 명 이 요직에 갔는데, 오광수까지 쫓겨난 민정수까지 아홉 명인데, 근데 문형배는 연수원 동기고 같은 학회인데 한 자리도 안 주니까, 원래 문형배가 문재인 사람이거든. 그런데 그 문형배가 이재명한테 삐져가지고 토사구팽 당하니까 떠들면서 이재명을 비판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러나 그런데 해서 문형배의 죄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다 해서 문형배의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문형배는 우리 역사상 천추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진 진짜 나쁜 놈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자기가 심리할 때 씨씨티비도 안 보고 내가 판결했다. 이걸 자백하고 있잖아요. 이것만 봐도 이게 중대한 절차자로 우리는 절대 탄핵 결정에 승복할 수 없고 끝까지 우리는 재심, 무효를 주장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은. 그 다음에 그 한덕수 탄핵도 보세요. 제일 중요한 국무회의 이것도 안 보고 졸속으로 결론 내린 거 아니냐. 자백하고 있잖아요. 자기가 씨씨티비 봤으면 한덕수도 탄핵됐을 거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이게 무슨 재판이냐. 이건 재판이 아니고 개판이다. 말씀드리고 절대 우리는 탄핵 결정에 승복할 수 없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